안녕하세요. 와산티 요가의 와산티입니다. 오늘은 어, 살람바사르방가아사나 어깨서기를 안전하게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가 요가를 하다 보면 어떤 요가의 완벽한 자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꼭 그 모양을 만들어야지만 내가 이 자세를 완성했다, 혹은 내가 요가를 잘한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동작에 많이 집착을 하고는 했었는데요. 그러면 우리가 그 자세를 완벽하게 했다고 해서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요? 내가 이 자세를 완성했다라는 성취감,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. 그렇지만 우리 몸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하다 보면 이렇게 어떤 자세를 완벽하게 끝까지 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 몸에서 되게 좋은 영향을 주는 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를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 자세들을 꼭 우리가 끝까지 완성 동작을 하지 않더라도 안전하게 우리 몸에 좋은 방향으로 연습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먼저 우리 살람바사르방가아사나 어깨서기 자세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보통은 이 자세를 할 때 머리를 이렇게 바닥에 내려놓고 양손 바닥을 짚은 다음 두 다리를 천장으로 높게 뻗어 올리고 양손 등을 받치고 있는 자세입니다. 저도 그런 방식으로 몸을 만들기는 하지만 이 자세를 보면 우리 몸을 이렇게 바닥에서 수직으로 뻗은 자세를 많이 만들게 되지요. 근데 몸을 그렇게 쓸 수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연습을 하셔도 좋습니다. 그런데 내 몸이 좀 많이 굳어 있거나 여러 가지 몸의 각도가 뭐 가동 범위가 그 정도로 나오지 않는 분들은 무리해서 꼭 그 동작에 집착하실 필요는 없어요. 이 어깨서기는 아까 보신 것처럼 목이 구십 도로 이렇게 숙여질 수 있어야 몸을 위로 이렇게 뻗었을 때 수직으로 들어 올릴 수 있는 각도가 나오게 됩니다. 그런데 우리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많은 분들이 고개를 최대한으로 숙였을 때 구십 도가 되지 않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
그럴 경우에는요, 이 어깨 밑에 무언가를 받쳐줘서 어깨를 조금 높여주면 목에 우리 자연스러운 굴곡을 만들면서 또 목에 무리가 되지 않으면서 어깨서기를 안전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럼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어깨 밑에 담요나 어떤 높은 지지대, 베개 같은 것들을 받쳐주시면 좋은데요. 저는 담요를 사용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 무릎 담요나 아니면 부드러운 담요 같은 것들이 있으시다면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 정도 두께의 담요를, 어, 네 장을 사용을 할 거예요. 그래서 담요를 이렇게 요 정도 사이즈로 접어주세요. 접으셨을 때 이렇게 예쁘게 말려있는 부분이 내 어깨를 향할 수 있도록요. 이렇게 겹겹이 쌓여있는 부분 말고요. 예쁘게 접혀있는 부분이 내 어깨에 닿을 수 있도록 합니다. 그리고 매트 위에 담요를, 담요가 막 이렇게 우둘투둘하지 않게 잘 펼쳐서 깔아주세요. 그 위에 계단식으로 약간 단차를 두면서 쌓아주시면 좋아요. 전 이렇게 담요를 쌓았고요. 조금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. 매트에는 머리가, 어, 놓여야 되기 때문에요. 매트 위에 살짝 공간을 두고 그 위에 담요를 펼쳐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겹쳐서 깔아주었습니다. 담요 위에 놓을 때는 머리는 매트에 닿고 이 목 뒷부분이 담요에 닿을 수 있도록 누우시면 돼요. 그리고 어깨가 너무 담요와 한 선이 되면 몸을 들어 올렸을 때 어깨가 담요 바깥으로 튀어나가기 때문에 어깨를 살짝 담요 끝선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아래로 내려올 수 있도록 합니다. 양손 바닥을 짚고 다시 두 다리 천장으로 높게 차올립니다.
그러면 아까 저의 목의 이 굽힘 각도와 비교를 했을 때 지금은 조금 더 자연스러운 각도가 나오게 되고 담요가 그 각도를 만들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어요.
또 어깨서기를 하다 보면 혼자 힘으로 몸을 들어 올리기가 어려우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. 코어의 힘이 부족할 경우에 이 두 다리를 천장으로 들어 올리는 것이 어려워서 계속 이렇게 혼자 올라가기가 어려우신 분들 계실 건데요. 그런 분들은 다른 도구를 사용해서 일단 몸을 들어 올리는 것에 대한 감을 익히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의자를 주로 사용을 하는데요. 꼭 이 요가 의자가 아니더라도 그냥, 어, 바퀴가 달리지 않은 식탁 의자, 그런 테이블 의자 같은 것들이 있으면 좋, 좋습니다. 의자를 준비를 해주시고요. 두 다리를 의자 위에 올려놓은 다음 등을 대고 눕습니다. 그리고 손을 아래로 뻗어서 의자 다리를 잡아주세요. 양쪽 어깨도 바닥으로 꾹 누르고 위쪽 팔뚝도 바닥으로 누릅니다. 무릎을 살짝 구부린 다음 발 뒤꿈치로 의자 이 좌석 앞부분을 밀어내면서 엉덩이를 들어 올립니다. 그리고 두 발바닥은 의자 위에 올려놓습니다. 가슴을 계속해서 턱 방향으로 밀어냅니다. 이때 내가 몸을 들어 올리기 위해서 어느 부분에 힘을 쓰고 있는지를 한번 잘 관찰을 해보세요.
의자가 없으신 분들은 벽에서 연습할 수도 있습니다. 일단 벽을 바라보고 엉덩이를 최대한 벽 가까이 가지고 간 다음 두 다리를 벽에 이렇게 기대고 눕습니다. 어깨 바닥으로 끌어내리고 위쪽 팔뚝도 바닥으로 끌어내립니다. 양쪽 무릎을 구부린 다음 두 발로 벽을 밀어내면서 엉덩이를 높게 들어 올려보세요. 이때 무릎과 발목이 한 선이 되도록 발을 조금 더 위로 올라가셔도 좋아요. 엉덩이가 벽 쪽으로 빠지지 않도록 엉덩이를 더 앞으로 밀어내면서 계속해서 가슴을 턱 방향으로 밀어냅니다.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내가 몸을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할 때 어느 부분에 힘이 들어가고 있는지를 관찰해 보세요. 여기서 양손 등을 받치는 것 연습해 보시고 가능하면 다리도 하나씩 하나씩 천장으로 뻗어봅니다.